지금은 새벽 1시고요 편의점에 와 있습니다. 새벽에 또 편의점 털어야 제맛이거든. 가자. 가자. 새벽에 먹을 때는 또 어? 우유 일단 또 바나나 모유 아니겠습니까? 아까 이또 불닭이랑 바나나 우유 먹으면 또꿀한이거든요 한스 말투 같아 <웃음> <웃음> 우리 그 장바구니 좀한두개 어? 먹을 게 아니니까. 그러니까 아. 오늘 디뎠다 오늘. 나는 요숙바고 이런 괴 소바도 먹을래. 이게 핫바의 진리야. 매끈매끈하게 생겼어. 그지그 매끈매끈한 소세지. 어, 소세지. 집 앞에 편의점 왔는데 이렇게 이뻐도 됩니까? 너무 풀 세팅한 거 아닙니까? 어 꾸안꾸 꾸안꾸. 어, 꾸안꾸. 꾸안꾸. <laughs> 쪼리 신고 우리 또 다이어트 하잖아. 그러니까 우리 다이어트 하니까 이만큼만 먹자. 그래. 이만큼, 이만큼 먹으면은 간에 기별이 안 가거든요. 음. 그리고 살이 안 쪄요. 딱요 정도면 다이어트 식단이긴 해. 그렇지 그렇지. 어. 너 배고프다. 빨리 가자. 빨리 가. 차가차가 차가차가. <laughs> 안녕하세요 한수입니다. 안녕하세요 랑냥입니다 <laughs> 일단 뭐 소소하게 준비했습니다 뭐 적당히 사왔어요 이게 다이어트 식품으로다가 너무 배부프기 때문에 닥치고 빨리 네, 먹자 닥치고 빨리 어, 먹읍시다 빨리 먹자. 아! 나는 일단 요거로또로 아 요거로또로 요거로또로 입을 한번 헹궈준 다음에 오케이, 시작할게 오케이. <laughs> 아니 근데 몸은 왜 아. 이렇게 움직이면서 먹는거죠? 요거 <laughs> 로또 <놔롤> 역시 에피타이저는 요거 로또 어우 맛있겠다 치즈 쭉쫙 늘어나는데? 와 제가 그럼 빨리 먹어보겠습니다 오면 치기 면 치기 면치면 치기 면 치기 와 진실의 미가 오 맛있어 진짜? 응. 나도 한입만 또, 정색을 할 필요는 없잖아? 적당히 먹어요. 아, 오케이, 아, 뭐. 오케이, 오케이. 적당히 먹어 오케이. 니꺼, 네 어? 거 내꺼, 거, 존중. 어? 조금만 먹을게. 음. 음. 와! 치즈 넣으니까 진짜 맛있다. 자기도 내꺼 먹어. 스트레스 받네. 와, 진짜 맛있다, 근데. 치즈 는왜 이렇게 맛있냐? 그래, 치즈는 진리지. 음. 깔보불닭은 음 진짜 얘는 진짜 맛있어 맛있지? 진짜 맛있다 맛있어? 음음 음. 맛있지? 크림이 제대로다 와와 와. 맛있지? 이거지 역시 새벽에는 라면 오랜만에 또 김치 사발면 일단 국물부터 마셔봐야 돼자먼 자리 말래? 응아 맛있다 아, 기가 막히다 김치 사발면 한입 자기 먼저 먹을래? 응어 어, 그래 고마워 <laughs> 아, 먹어 어. 맛있지? 진짜 맛있다 참치 마요 삼각김밥은 참치 마요지 이걸 따라올 수가 없어 어 근데 안 데폈는데 괜찮아? 안 데웠는데 나안 데핀 거 좋아해 김눅눅해진거 싫어해 먹을 줄 아네 어? 자 일단 참치 임 마요 먼저 먹을래? 아, 한 입만 아 그래 먼저 아이다 아니다 먼저 먹어요 지금 아직 참치 안 나오거든 아 참치 안 나와서? 어, 어. 오케이 오케이 먼저 까르보불닭을 먹어주고요 안 나왔어 참치 <laughs> 참치 없는 <laughs> 응. 거 같은데? 아 아니, 아니 응. 와 참치 제대로다 보내줄게 이것부터 먹고 갑니다 응. 음, 리듬 타주고요. 음, 잘 먹냐. 얘는 맛있게 먹는 방법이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 난좀 찍어 먹어봐야 돼. 음. 약간 비매너긴 한데. 음. 국물에 살콜 이렇게 찍어가지고, 이렇게. 음. 음. 음! 나 바나나 우유. <laughs> 어, 약간 조금 그러네. 맛있지. 역시 맛있네. 아, 약간 비면. 비매누... Sorry. 게이드? <laughs> <laughs> 의성만의 후랑크 소세지는 옆구리가 터져줘야 되거든. 자 이거 짝꿍. 짜잔. <웃음> <웃음> 자, 아나 괜찮아 많이 먹어. 아 이거 안 좋아해? 어. 오 이거 약간 이건 취향이 나랑 다르네. 어, 난는 요거. 난 이거 딱그찜질방 가면 파는 핫바. 나는 먹을 때 톡톡톡톡 씹히는 이 식감. 음. 좀 맛있어 보인다. 음, 어, 진짜 맛있어. 이거 되게 짭짤해. 이거 한입 먹고 면한입 먹고 먹고 음. 어, 소리 좋다. 음, 음. 한 보여줘. 아, <laughs> 식감 소리가 안 나잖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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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맛은 어때? 맛은 맛있어. 얘는 약간 달짝지근하고 음, 음, 얘는 맞아. 약간 짭조름해. 그지, 그지. 또 컵라면이 면이 야들야들 하기 때문에 한입컷 가능. 음. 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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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에 갈 거야? 어. 아 빨아줄게. 아! 빨아달라. 아씨, 하지마. <laughs> 나는 햄버거. 햄버거는 매콤 데리야끼 불고기 버거입니다 먹어봤어 이거? 음와 음. 이거 진짜 처음 먹어봐 나도 어. <laughs> 편의점 햄버거에 그 맛이 있습니다 맞아 맞아 이게 오히려 더 맛있을 수가 있어 그 감성이 안에 뭐별 별 내용은 없어? 치즈 한장 소스 그리고 패티 아, 야채가 없네 아쉽네 한장 있어 양상도 어? 아주 얇게 어? 한장 있어 여기 꼬다리 쪽에 <laughs> 살짝 있네 먹어볼게 군더더기가 없어 맛있어? 응. <laughs> 음. 깔끔해! 어? 우야 여기 묻었잖아. 음 아, 아, 아. <웃음> <웃음> 오빠, 음. 샌드위치 남았다, 샌드위치. 내가 가장 기대되는 거. 나도. 지엠바오. 네 가지 맛이 있었는데, 일단 그 중에 두 가지만 가져왔습니다. 파야 맛있고, 에그 치즈 샌드. 또, 우리 또 이런 샌드위치 어. 엄청 좋아하잖아. 어, 또 홍무이젠 이런 거 어. 되게 좋아하거든. 어? 이거 뭐야? 방부제? 어, 오! 와사비! 와사비 들어있어 비주얼은 짜잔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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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굉장히 두껍다 이게 그 어. 계란에 그 찍어 먹는 건가 봐 고추냉이가 아, 어, 굉장히 그... 비주얼은 기분 나쁘다 <laughs> 그 비주얼은 좀 <laughs> 어, 그래 콧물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걸쭉 아! 일단 한입 먹어볼게 어. 기가 막힌 맛은 아닌가 보네 한번 먹어. 어때? 근데 요즘 이런 거 많이 팔잖아. 근데 우리 한 번도 안 먹어봐서 우리가 맛을 모르는 건가? 그래. 네. 카에 한번 먹어보자. 음. 맛있어. 이 맛이야? 빵이 조금은 아쉽다. 음. 조금 푸석푸석해. 어, 맛있어. 음. 달달하다. 응. 음. 이건 인정. 음. 음, 이건 맛있다. 그러니까 이거랑 맛 비슷할 것 같아. 연유 크림 이거랑. 약간 식감도 비슷할 것 같고 맛도 비슷할 것 같거든. 맛있어? 입에 넣자마자 녹는다. 먹을래? 음. 실망시키지 않는 그 맛. 맛 없을 수 없는 맛. 음. 음. 나 완전 좋아해 카플리스아 아니지 연습 좀 해야겠네요. <laughs> 목도 올라올 것 같은데. <laughs> <웃음> <웃음> 아. 아이 장난 장난. 이제 후식 먹어야지. 비요트. 잘 적절히 섞어가지고 먹어야 되거든. 아니면은 나중에 이제 막 요거트만 남는단 말이에요. 아. 그게 고수와 아마추어의 차이야. 그렇지 그렇지. 음. 자꾸 이렇게 달달한 모습 보여주면은 부러워하신단 말이야. 으음 아. 아. 음. 음. <laughs> <laughs> 아아아아다 <laughs> 죄송합니다 한입더 초코 좀더 주세요 음 맛있다 초코 초코 맛있다 초코 맛있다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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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젤리는 트롤리 젤리 이거 성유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초록색이랑 빨간색 <laughs> 이게 진짜 핵저 마트 앵그리 이게 또 색깔별로 맛이 다 다르거든요 맞아요 음. 음. 맛있어? 음. 아 <laughs> 요거는 음. 레몬 체리맛. 이거는 뭐야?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맛. 이거 없었으면 좋겠어. <laughs> 원산지가 독일이거든? <laughs> 독일 사장님한테 말해. 배트롤레, 독일 사장님. 이맛좀 없애주세요, 이거. 이거 맨날 나, 내가 먹잖아요. <laughs> 지 좋아하는 맛만 골라가지고. 이맛 없는 건 내가 먹습니다, 맨날. <laughs> 오늘 일단 편의점 털었는데, 어떻습니까? 완전 만족. 편의점 음식이 만족도가 제일 높다. 맞아. 그치? 웬만해서 맛없는 게 없어. 음, 네가 한번 하자. 그러니까 내가 구독 좋아요 눌러 주세요 하면 안 눌러 주시더라고. 명령이가 구독 좋아요 눌러 달라 그러면은 많이 눌러 주시더라고. 어, 아... 음, 한번 가자. 오늘의 저희 막방은 여기서 끝이 났고요. <laughs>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너무 감사드리고. 잘한다 잘한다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잘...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잘한다 잘한다. 안녕. <웃음> 안녕. <웃음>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. 사랑합니다. <laughs> <laughs> 이러서안 하는 거야. 아, 아, 이런 거 하지 말까? 어.